그 다음에 지금 십일 페이지부터 기출입니다. 기출 문제도 다 봤죠? 다 아는 거라, 그다음에 여러 번 보셨을 것이라 익숙하신 사항들인데 이 시점에 다시 한 번만 보는 건 출제 경향 때문입니다. 출제 경향이라서 이제 우리가 구십일월 달이 되면 백 퍼센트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최대한 올해 시험은 어떨까? 내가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방향을 좁혀가고 그 예측을 하면서 연습을 하시긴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개인 공부하실 때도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우리는 섣부르게 어디 어디가 안 나올 거야, 어디 어디가 작년에 이런 게 했으니까 안 나올 거야, 이런 식으로 섣불리 못해요. 못하고 어디 어디가 안 나온다기보다는 어디 어디가 중요하겠지, 어디 어디를 좀 더 신경 써서 봐야겠지, 그런 마인드로 보시는 게 꽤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작년 시험 영역을 보시게 되면 작년 시험이 가장 최근 시험이죠. 가장 최근 시험이고 재작년 그 이전 시험과 비교를 해서 봤을 때 형태에 약간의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향성 부분들을 같이 조금 확인해 두실 필요가 있는데, 일단 작년에는 그래프, 서술식 음, 응답, 분석 내용이라고 해서 제시문의 구성을 상대적으로 복잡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봐야 할 사항들 자체, 제시문을 좀 더 읽어야 할 사항들을 많이 집어넣은 특성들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물어본 영역은 교수 전략, 교육평가, 교육과정, 학교 조직. 근데 실제로 교수 전략이 뭐였다? 심리였습니다. 근데 여기를 잘못 찾으신 분들이 꽤 있었습니다. 교수 전략이라고 했으니까 교수 이론 및 공학 방법이야. 그래서 그 영역 안에서 답을 찾아야지라고 잘못 찾으신 경우들이 있었는데, 자, 문제에서 제시하는 요 부분은 참고입니다. 영역을 참고해서 보는 거고, 실제로 제시문 내용과 배점을 읽으시면서 해당 영역이 어디에 들어가는 영역인지를 정확하게 판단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작년 시험에서는 주요 영역 중에서 교육과정, 교육평가, 교육심리, 교육행정 네 가지 주요 영역에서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교수이론 및 공학이 빠졌죠. 그리고 오랜만에 심리가 들어갔죠. 오랜만에 심리가 들어갔는데 그렇다고 올해 심리가 안 나올 거라고 예측을 못합니다. 절대로, 절대로 못합니다. 가드너, <laughs> 가드너 선생님이 얼마네, 얼마 전에 저희 그 어디 교육청 쪽에서 관련돼서 그 오진 않으셨는데 연설하셨어요. 우리 미래교육 관련해서 <laughs> 연설하신 케이스 있고, 우리나라 가드너 연구의 가장 큰 대가셨던 문용린 선생님이 돌아가셨어요. 올해. 그런 이슈들이 있어요. 어, 이상하게 관심이 높지 않습니까? 그러면 꼭 가드너뿐만이 아니라 지능 영역 전반에 대한 관심이 높을 수 있어요. 지능, 정서지능, 뭐, 뭐 이런 쪽 영역들, 이게, 이게 나온다가 아니라 그 심리 쪽 분들이 관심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아까 또 다른 쌤도 말씀 주시던데 지금 이비에스 같은 경우에 위대한 석학 시리즈 해가지고 그 학자분들 그, 그 강연하는 프로그램들을 꾸준히 찍고 있는데 가드너 선생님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함되어 있고, 그래서 그 뭐 이렇게 꼭 뭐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서 <laughs> 관심 있는 영역이라서 작년에 심리가 나왔다고 가드너 저번에 우리 가드너 쌤 한번 문제 나왔을 때 난리였어요. 가드너 절대 안 나온다고. 근데 되게 디테일하게 물어본 전례가 있어가지고 신경 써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다 중요한 영역들이에요. 그래서 일단 작년에 이런 영역들이 출제가 됐고 우리 문제 부분들은 아마 다 보셨으니까. 그래서 물어본 영역들을 보시게 되면 작년에 자기 효능감 물어보고 반두라 자기 조절에서 자기 효능감 두 가지 물어보고 형성평가 그다음에 내용 타당도 바로 그 뒤에 있죠. 자료 우리 어, 십삼 페이지 보시면 되겠죠. 십삼 페이지. 그리고 교육과정 쪽에서 경험중심 교육과정 물어봤고 그다음에 그 지식의 구조 중심으로 하는 학문 중심 교육과정 물어봤고 그다음에 관료제 규칙과 규정에서 작년 시험 출제 내용 자체는 굉장히 중요 영역 중심으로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의외성이 있는 부분이 거의 없었어요. 물어보는 형식 자체는 조금 다른 느낌을 줄 수도 있었지만 물어보는 내용 하나하나 자체는 굉장히 중요 영역 중심으로 나왔고 아마 저희 풀이할 때도 여러 번 강조했지만 전부 다 논술 기출입니다. 모든 영역들이 이전에 논술 기출에서 언급이 어떤 식으로든 되었던 문제들을 재활용해서 문제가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 작년 문제는 쉽게 출제를 하려고 작정을 한 문제예요. 형태 자체가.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고려를 하면 올해 시험 경향 자체를 대단히 어렵게는 못 내겠지만 우리가 보통 왜 쉽다 어렵다 이런 붙임이 조금 있다고 하면 약간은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을 물어보거나 아니면 좀 더 활용성 있는 문제들을 물어볼 수는 있죠. 근데 재작년 시험과 비교를 해서 보면 활용은 활용인데 약한 활용이라서 이론을 가지고 활용하는 형태가 좀 더 많이 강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볼 때도 중요 영역 그리고 기출에 나왔던 부분이 있죠. 논술 기출에 나왔던 부분들은 다시 출, 그러니까 작년에는 모든 영역이 기출이었지만 올해 같은 경우에는 반절 정도를 기출로 채울 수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출 부분은 무조건 중요하다. 그리고 기출에서 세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사항들이 있으면 전부 다 꼼꼼하게 확인을 해두실 필요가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시험은 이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십이 학년도하고 이십삼 학년도, 이십일 학년도 해서 그 이전, 그 이전 연도 해서 이 년도 분을 더 추가해서 넣어놨는데, 그 이십이 학년도랑 이십일 학년도는 시험 형태가 확 바뀌어서 명칭 안 물어보고 개념 안 물어보고 활용 관련된 부분들 중심으로 출-, 출제가 됐었던 시험이었었죠. 그래서 어, 작년 시험과 비교를 해서 보자면 제시문에 포함되어 있는 조건들을 꼼꼼하게 읽고 그 조건에 맞춰서 방향을 잡아주는 게 되게 중요한 시험이었어요. 근데 일단 지금 나오게 되는 지금 작년 시험이나 이런 부분들을 고려를 해보면 아마 약간 절충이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냥 가장 합리적으로 추론을 해보게 되면 일부는 아주 이론에 근거한 명확한 사항들을 물어보고 일부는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쓸 수 있는 활용성이 좀 반반 섞여 있지 않을까? 그래서 재작년, 그다음에 작년 시험 경향성을 보면서 다 봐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습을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할 거예요. 저희가 모의고사 연습도 그런 부분들 섞어서 활용도 하고 조금 열린 문제로 접근한 부분들도 있고 아니면 이론의 꼼꼼한 사항들을 확인하는 문제들도 있어서 이것저것 다 연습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재작년 시험은 교육과정, 교육평가, 교수이론 및 공학, 행정이 나왔어요. 심리가 빠졌죠. 그리고 그 이전 해 시험 같은 경우에는 교육과정, 교육평가, 수업설계, 교수이론 및 공학입니다. 그리고 행정. 그래서 재작년과 그 이전은 소위 말하는 주요 영역, 공학이 포함되는, 교수이론 및 공학이 포함되는 주요 영역으로 계속 문제가 출제가 되는데 작년에 공학이 빠지면서 심리가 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렇게 놓고 보면 평가가 삼 년 연속 나온 거예요. 평가가 삼 년 연속 나온 상황이라서 평가가 빠질 가능성은 있죠. 이렇게 되면. 공학과 심리가 함께 출제될 가능성은 있죠. 근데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laughs> 가능성이 있는 거고 평가가 또 나올 수도 있죠. 어, 평가는 항상 중요한 부분이고 지금처럼 학업 성취도 격차나 저하나 이런 거 관심 있을 때는 평가 얘기하기 좋으니까. 그래서 다 중요하다. 다른 부분들은 안 나올까? 모르죠. 어. 갑자기 생리상이 나올 수도 있고 사회학이 나올 수도 있고 해마다 얘기하는 거니까. 그래서 두루두루 다 신경 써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기출을 이제 간단하게 경향을 봤는데, 그러니까 저는 진짜 그건 그건 것 같아요. 뭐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섣부르게 얘기는 못하지만 그냥 최근에 관심 있는 부분들, 교육부나 이런 데서 좋아하는 부분들 신경 써서 이것저것 하고 있는 사업들이 있으면 그런 부분들은 좀 더 지금 시점에 우리가 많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들 많이 볼 예정이니까 그런 문제들 나오면 너무 겁내지 마시고 모의고사에서 연습했으니까 잘 쓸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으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반적인 상황 확인했고 이 시점에 쉴게요. 잠깐 예, 쉽니다. 왜 진단평가 오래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잠깐 쉬셨다가 진단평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후에 봅시다.